합종군 전투 때 정난차를 비롯한 다양한 공성병기를 선보인 지장이자 새로운 위화룡의 수장이죠. 특이하게도 장군치고는 무력이 굉장히 낮게 설정된 지략형 장군인데요. 하지만 떨어지는 무력에 비해 지력이 압도적으로 높은 인물이에요. 오봉명의 지력은 영왕, 왕전, 와린보다 높은 구십팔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위나라의 새로운 화룡칠사 오봉명의 작중행적에 대해 살펴보려고 해요. 전국 사군자 중 한 명인 신릉군의 식객인 오경의 아들로 조나라를 중심으로 연합한 합종군이 결성될 때 위나라의 총대장으로 작중 등장하는데요. 신릉군의 지혜 주머니라 불리던 아버지인 오경처럼 지장 타입의 장수로 그려졌으며 아버지의 원수 대장군 표공을 보고 자신의 아버지를 쓰러뜨린 맹장이라며 좌우로 협공을 개시 뒤쪽부터 공격에 들어갔죠. 갑자기 이신의 부대가 나타나 표공의 돌격을 돕자 오봉명은 유동역술을 이용해 진군을 중앙으로 유인하는데요. 표공조차 그 순간 오봉명의 유동역술 위험성을 간파해 물러나면서 전쟁의 승패가 나지 않은 채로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의 첫 등장부터 이 캐릭터가 범상치 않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었는데 부모의 원수 표공을 눈앞에 두고서도 전혀 이성을 잃지 않았고 냉정하고 침착하게 군진을 파악해 표공조차 물러나게 했으며 적군을 무리하게 추격하지 않고 흐트러진 진영을 정비하며 젊은 장군 오봉명의 등장을 알렸습니다. 아버지 오경과는 달리 분노와 복수심에 휘둘리지 않는 무서울 정도로 이성적이고 냉철한 지장이라는 것을 각인시켰죠. 유동역술을 사용할 수 있는 부대는 현재까지도 이목과 오봉명만이 사용하고 진을 간파할 수 있는 것으로 그려집니다. 오봉명의 대장군으로서의 자질은 진나라를 견제하기 위해 뭉친 합종군에서 제대로 드러나는데요. 보통 성벽의 높이의 두 배에 달하는 함곡관을 공략하기 위해 오봉명 본인이 직접 설계한 정난차를 함곡관에 전진시키는데 나무에 물을 먹여 불화살을 방지해 놓은 것은 기본, 처음에는 높이가 성벽보다 낮은 정난차로 오봉명의 실패작인 줄 알았으나 투석기와 유사한 방식으로 내부에 설치된 사다리를 끌어올렸고 함곡관에 닿으며 진나라군을 놀라게 만들었죠. 합종군 당시 이목조차 위나라의 각종 무기를 보고 자신들이 구상과 시도는 여러 번 해봤지만 결국 실패했다고 언급했던 것을 보면 적어도 설계 능력에서만큼은 이목보다 위이며 전국 칠홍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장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봉명 본인도 독에 관해 연구했지만 한나라의 성회를 따라갈 수 없기에 독에 관한 전술은 일찌감치 포기했다고 해요. 합종군 이후 진나라의 저웅 공격으로 인해 원군으로 도착한 오봉명은 오경의 옛 동료들이자 화룡칠사였던 자백, 계맹, 영왕과 함께 저웅 전투라 불리는 전장에 참여합니다. 하지만 이신과 왕분의 활약으로 자백과 계맹이 패배하게 됐고 오봉명의 전략은 실패했으며 이에 본진을 포기하고 도망가는데요. 이때 비신대는 위에 본진을 태우고 전장 곳곳에 이 사실을 알렸는데 등과 대치하던 영왕이 이를 알고 돌아오던 도중 도망치던 오봉명과 만나게 됐죠.
그리고 영왕이 지금의 공격으로 오히려 진나라에 빈틈이 생겼으니 등 장군을 죽일 수 있다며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던 도중 갑작스레 나타난 이신이 뒤에서 창을 치켜들어 영왕과 봉명을 노렸는데요. 오봉명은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 화룡칠사 중 한 명이자 자신의 스승인 영왕을 향해 봉명님 도망가십시오 라고 말하며 오봉명을 본 적이 없는 이신이 영왕을 오봉명이라 착각하게 만들었고 그대로 영왕의 목을 베어버렸죠. 오봉명은 영왕의 부하들에게 둘러싸여 죽을 위험에 처했지만 위나라를 위하여 그런 것이라고 말하며 이제 너희들의 주인이자 위나라 총사령관은 자신이라 당당히 밝히며 이때 영왕의 맹장들을 수하로 들이게 됩니다. 이후 봉명의 명령대로 위군을 철군시키며 위나라가 중국 통일을 이루겠다고 다짐합니다. 오봉명은 저웅 전투 이후 위나라 대장군에 임명됐고 화룡칠사의 유일한 생존자 계맹보다 앞서 새로운 화룡칠사의 제일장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십호성 전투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냈는데 영왕의 부장인 주광과 란미박이 오봉명의 부장이 되어 있었고 대장군이 되어 새로운 화룡칠사를 이끄는 모습이었죠. 진나라와 동맹을 맺게 된 위나라는 오봉명이 직접 대군을 이끌고 진을 도우러 십호성 전투에 참전합니다. 위나라 장병들이 오봉명을 진나라 승상 창평군에 비유했는데요. 저웅 전투에서 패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하들에게 엄청난 존경과 신뢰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위나라에 오봉명만한 명장이 없다는 것을 공고히 했으며 위나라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나갈 천하 대장군 후보의 탄생을 알립니다. 킹덤에 등장하는 대다수의 장군들은 분노와 복수심으로 이성을 잃는 경우가 많이 보이는데요. 오봉명은 그 어떤 상황에도 이성을 잃지 않는 무서울 정도로 냉정하고 차가운 지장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진나라와 조나라에 비해서 약소국인 위나라이지만 오봉명이 전권을 잡은 후의 모습은 어떨지 더욱 기대됩니다. 이상 위나라의 새로운 화룡칠사이자 대장군 오봉명에 대한 이야기 마칩니다.